재하도급 공사를 수행하는 경우에 문제를 해결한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로내역 신고와 같은 경우에 현장별로 신고해야 되는데, 그래서 원도급, 하도급, 재하도급의 경우에 예, 원도급, 하도급사가 근로내역 신고를 원래 하는 게 맞죠. 원도급, 하도급, 재하도급에 있어서 재하도급 본사로 신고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어, 큐앤에이 보면 상용 근로자가 없는 개인 사업자다. 이제 상용 근로자가 없으니까요. 문제는 뭐냐면 에, 이제 그 연금건강신고 관련해서 사업장 성립신고가 안 되잖아요. 사업장 성립신고가 안 되니까 물론 이제 근로내용 신고는 원도급이나 하도급에서 하는데 연금건강 사업장 성립신고가 안 된다. 이때에 어, 보험료를 어떻게 해야 되냐. 이거 나중에 추징 나오면 직장가입자로 바뀌는 거냐. 이제 추징이 되죠. 예를 들어 일용직이 연금건강에 해당이 되는데 해당 사업장이 성립신고가 안 돼 있다 하더라도 공단에서 추징 나오면 납부하는 것이며 추징 대상이 되죠. 근데 이제 이 직장가입자가 소급돼서 직장가입자로 어, 어 이제 보험료는 내고 그동안 지역보험료는 환급되지만 에, 직장가입자로 뭐 소급해서 어, 혜택을 받고 뭐 이런 것은 에, 별개의 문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면허 없는 건설업은 고용산재 보험료가 자진신고인지 부과고지이냐. 아, 면허가 없으니까, 아, 면허가 없으니까 원래는 이 부과고지여야 되는데 면허가 없는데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자로부터 산재보험은 또 고용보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로 이천만 원 이상 공사가 발생한 경우에 에, 면허가 없는 건설사업장도 이제 건설사업장으로 해서 그 자진신고 이렇게 패턴으로 할 수는 있게는 되었습니다. 다만 이제 그 법에 위배되는 건 있죠. 건산법에 위배되는 부분도 이, 그거는 여전히 있는 거고요. 자, 면허가 없는 사업장에서 하도급 관리번호를 당연히 못 받겠죠. 그러면 근로내역 신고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죠. 어, 근로내역 신고를 못했을 때의 책임은 누가 지느냐? 면허가 없는 하도급이다. 면허가 없으니까 책임도 없습니다. 사실 이게 면허가 없으면 하도급을 받으면 안 되니까. 그러면 원래 정식 하도급 업체, 에, 이게 제도 재하도급을 하면 원래 정식 하도급 업체에서 어, 그런 근로내역 확인 신고 다 해야 되는 거죠. 정식, 정식이 아니고 무면허면은 과태료를 씌우기도 힘든 부분이죠. 그런데 무면허로 하더라도 건강연금 보험료만큼은 그 무면허 업체에서도 내야 될 부분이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게 무면허인데 가족을 동원해서 그 번호를 받았다, 사대보험 받았다면 그 번호로 해서 고용산재 건강, 국민연금 건강보험 신고하면 되죠. 다만 이천만 원 이상 공산지 미만 공산지에 따라서 어, 달라지는데 이, 이상이면 고용도 가입을 하고 미만이면 고용은 빼고 어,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.
자, 이상, 예, 면허 없는 건설업입니다.